안녕하세요, 맥시멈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엑소스 히어로즈라는 모바일 게임이고요. 수집형 RPG라고는 하는데 지금 CBT 진행 중에 있어서 옛날에 한번 제가 사전 예약을 했었어요. 그래서 한번 같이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뭔가 되게 오!
무엇이냐? 어째서 떨어지는 것이냐?
오, 뭐야? <laughs> 뭐야 이거?
상승, 상승, 급속 상승을 하는 것이다.
약간 <laughs> 목소리 왜 이렇게 웃기지 이거?
바보 녀석아! 위로 당기는 것이다.
오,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우와, 올라간다. 떨어지네. 으아!
착륙 손잡이를 반만 아래로 내리고 오른쪽으로 꺾는 것이다.
있는 거야? 네가 좀 움직여.
이런 작은 몸으로는 그런 정교한 동작이 불가능한 것이다.
근데 왜 이렇게 말이 이상하게 하지 저 용이?
것이냐?
추락했죠? 추락했어, 추락. 뭐야?
내 이름은 재원, treasure hunter다. 지금은 보물이 아니라 다른 걸 찾아 여행 중이다.
뭔데 그게? 얘기를 해줘야지.
나 나쁜 사람 아니야.
뭐야?
서로를 천천히 알아가는 시간을 갖자는 건데.
<laughs> 약간 얘 넥슨 린 느낌 엄청 나는.
흰색을 보니 시딤은 처음인 것 같은데. 운이 참 좋네. 내가 치딤 최고의 가이드라고. 특별히 무료로 모시겠습니다.
이쁜 아가씨.
이해 못하셨나 본데 제 말은 좀 꺼지라는 말이었어요.
뭐가 어째?
약간 애들인데 <laughs> 눈이 너무 이상, 다들 눈이 좀 이상한 것 같은데?
웬 놈이냐?
아, 오랜만이네, 길.
응?
뭐야? 아, 이거 사는 거 어차피 보물 찾아 떠도는 헌터끼리 오다가다 만나는 거지. 아, 둘 다 treasure hunter네.
응?
사사건건.
아,
이렇게 또 싸우네. 오래된 라이벌.
출동할 시간인가?
얄미운 재원놈.
게일과의 전투가 시작되었습니다. 적의 턴입니다. 제온이 제일 다음에 위치하기 때문에 게일 다음은 제온의 턴입니다. 요 순서네, 요 순서. 별을 획득할 수 있는 미션. 배속 버튼으로 빠르게 오토로 자동 진행. 스토리의 진행 정도에 따라 오픈됩니다. 줄어들었고 0이 되면 3. 너무 당연한 소리. 오케이. 되게 이거 엄청 친절, 뭐 하나하나 다 알려주네.
에일린 시작의 기술이다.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스킬 같은데?
음.
<laughs> 국물도 없다 이러고 또 가고. 너무나 개뻔한 스토리.
아. 어. 음.
비공정을 못 봤대. 이 비공정을 찾나 보네.
아. 가서 연습 좀 더 하고 오라고.
멈췄죠? 다시 들어왔습니다. <laughs> 기록을 좀 본대요. 기록, 이게 앞으로의 예정이야. 확인해도 나쁘지 않겠어. 여행을 하다 보면 모험별로 보상을 얻을 수 있지. 잊지 말고 챙겨야 해. 주변을 좀 보자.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다. 패드를 사용해요. 이동해보자. 아, 이렇게 움직인다고? 클릭. 소리 진행. 길의 계략이라는데? 그런 비싼 건 높으신 귀족 나리나 타고 다니죠. 엄청 비싼 거 본데 진짜?
음.
붉은 해골의 비공정. 요거를 가지고 또 오지게 싸우나 본데? 아, 이게 너무 똑같은 애잖아. <laughs> 이 변장 요거 하나 했다고 이거 두 개 안경에 코수염 했다고 이걸
음.
진짜 믿네?
음. 음.
와, 저걸 진짜 믿다니. 이게 점 찍고 나타나니까 못 알아보는 거랑 뭐가 달라 이게. 아, 누르면 간다고? 뭐 편하네. <laughs> 아, 이거 겁나 귀엽네 이거. 조금 해가지고. 게일의 계략 2
출동할 시간인가?
스킬이 추가되었습니다. 마나 한 개가 필요하고 일반 공격을 할 때마다 마나가 한 개씩 생성됩니다. 적을 공격해보세요. 이거는 마나가 부족해서 지금 못 쓰고 있고, 이걸로 터치. 쿵쿵. 마나로 스킬을 한번 써봅시다. 떠오르는 검격. 오. 오. 오, 뛴다, 뛴다, 뛴다. 아, 이 다음 스테이지. 아, 웨이브가 이렇게 있구나. 빵, 빵. 얘가 보스겠지? 왕관 달고 있으니까. 다시 한번 타오르는 검격. 탕탕. 근데 블럭인데도 데미지가 들어가네, 이거. 나 쟤는 아까 저걸 왜 들고 있었지? 그러면? 다시 한번. 쿵. 끙. 오, 마지막에 오, 이펙트. 자, 유적 안으로 들어가네요. 소용없다, 제온스.
가서 연습 좀 더 하고 오라고.
Level up! 오, 이 레벨 되게 빨리 오르네. 확인. 데이터를 로딩 중입니다. 오, 왔어, 왔어. 들어왔어.
오랫동안 방치된 유적 같은데 이런 지하에 대공장이 있을 리 없는데 이상하네.
아, 스킵이 됐었구나, 이게. 아, 아까 클릭 안 해서 몰랐네.
이게 무슨 소리야?
걸렸구나, 재현.
어? 이 소리는 게일?
<laughs> 아까의 복수다.
아, 밖에서 막은 거구나.
안에서 고생 좀 해보라고.
잠깐! 야, 게일 너!
본인도 막힌 거 아니야, 이거? 뭐야? 얘도 나가는 길 막힌 거 같은데?
어이, 재현!
뭐야?
화약을 너무 많이 썼나? 재현 녀석, 설마 죽기라도? 뭐 괜찮겠지?
<laughs> 사람을, 아, 왜 깜짝이야.
좋은 녀석이니까.
사람 죽여놓고서 뭐 괜찮겠지 이런 얘기 하는 줄 알았네. <laughs> 깜짝 놀라라.
그럼 난 이만.
<laughs> 윽, 젠장 여긴 어디야? 아, 바닥이 무너졌네요. 뭐야, 여긴 제단?
뭐야 여긴? 제단? 저건 설마
아, 여기서 비공정을 봤네, 여기서.
이게 뭐지? 비싸 보이는 목걸이네. 일단 챙겨보시고.
나를 거는
엄청 큰 비공정인데 이게 왜 지하에 있지?
나를 거는 것이다.
아, 저 위에 출구가 있군.
얘 약간 얘도 귀가 안 좋은 것 같은데, 나처럼?
공격을 움직이긴 하려나?
나를 거는 것이다.
아까부터 이상한 소리가 계속 들리는 것 같은데. 에이, 기분 탓이겠지.
무지한 인간! 목걸이를 얻었으면 응당 목에 걸어야지. 다짜고짜 주머니에 넣는 것이냐?
어?
아, 목에 걸어야 이게 나오는 건가?
당장 꺼내지 못하는 것이냐?
뭐지?
후, 이제 좀 살 것 같은 것이다.
용?
하.
그치, 난 용을 처음 봤으니까.
어?
비트루래요, 비트루. 뭐야. 다만, 아, 용족이 다스리는 바이컬 제국이 있었는데, 나도 여기 너무 재미없는 얘기. <laughs> 스킵! 재미없는 얘기는 바로 스킵을 해주고.
다음엔 여기인 것이다. 손을 대고 정신을 집중하면 비공정이 움직일 것이다.
다음엔 여기 비공정이 움직인다고.
움직인다고? 그런.
그래서 손을 댔더니 진짜 움직이죠. 뭐야, 디나스테스 첼레스티스. 어우, 이름 겁나 어려워. 비공정명을 입력하세요. 아, 이게 비공정이 되는군요. 자, 시멈. 간단하게.
무엇이냐? 바보 녀석아!
그래서 아까 이렇게 된 거구나. 아, 떠졌죠. 그래서 상식이래요. 주머니, 나 같아도 주머니 넣어. 난 이런 얘기 했으면 저런 얘기도 안 하겠니. 주머니에 넣었어. 아, 이거 겁나 시끄러워. 하늘을 날다. 난리 나서 뭐 다 클리어하고.
스킬부터 확인하자. 패시브 스킬 4성부터 쓸 수 있다. 역시 벌써 성 나오죠? 버스트. 아, mana가 강해질수록 더 세진다고 하고. 마일리지 보상. 자, 그 다음에 스토리 진행을 해야겠지? 뛰고 있어 또 열심히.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비공정 거리가 있어? 아니, 그러면 애초부터 여기로 갔으면 됐잖아. 뭐야. 저렇게 아직도 겉모습으로 사람을 판단하는 사람이 있다니. 뭐야. 뭐야. <laughs> 그냥 막 스킵을 하니까 캐릭터를 얻었어. 근데 약간 요 일러스트 이렇게 해놓은 게 약간 제 스타일이네요. 움직이는 약간 요런 스타일. 이런 것들 약간 귀염귀염한 약간 이런 스타일. 일단 두 명을 받았고. 아, 자동으로 편성이 됐네 여기. 아, 이건가 보다. 30번까지 10연속 뽑기를 시도하며 회원은 결과를 확정해 영입할 수 있습니다. 에피소드 12까지 클리어를 했을 때 나온다고 하죠. 지금 에피소드 8 몇 번 안 남았어요. 뛰어라 뛰어. 오, 겁나 귀여워. 쪼꼬미들. 졸라 귀여운데? 수인. 자, 이 수인과 싸우는 것 같죠?
시민장님, 비공정 내부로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비공정 내부로 들어갈 수 없대. 왜?
아무리 문을 열려고 해도 꿈쩍도 안 합니다.
그럼 아까 저건 어떻게 탔어?
잠깐!
니노, 그 작은 상자는 뭐냐?
아, 이거 비공정은 아니지만 내가 이 비공정의 주인이라는 걸 입증해줄 물건.
아, 용 목걸이?
자, 보시라. 어디, 자, 이렇게 되고 정신을 집중.
안 되는 거 아니야? 오! 아, 원래 안 됐어야 됐는데.
작동한다. 어때?
그래야 개 싸우는 거 아니야?
맞지?
오, 신기한 방식이군, 젊은 친구.
하루 강아지.
얘들아, 잡아!
저걸 제가 약탈하기 위해서 싸우는 거야?
감히 사장님의 비공정문을 함부로 열다.
자, 이걸로 싸우죠, 이제. 이제 새로운 친구들이 생겼으니 한번 써봅시다.
비공정 조정의 실전, 이건 바로 내 도끼가 어떠냐?
귀여운데? 좀? 베롤. 얘 엄청 빠른데? 자, 이 친구. 이거는 아직 마나가 부족하기 때문에, 자, 이걸로 열 쏴봅시다. 받아라! 수호석을 보유한 영웅들이 있습니다. 아, 속성이나 이런 거를 모른다네요. 화염 속성이 있을 경우 수호석 하나 깨집니다. 아, 깨진 거야? 이게 수호석이 하나 깨지는 거야? 아,
간다.
오! 브레이크. 아, 반각이네, 반각. 이때 열 때려야겠어, 당연히. 뭐야, 갑자기 뭐야. 아, 이거. 잡자! 빠샤! 빠샤! 오, 또 스킬을 한 번 더 써주고. 불의의 일격.
이것도 받아보게.
깡! 얘도. 드릴 밀키웨이. 뚫어버리는 거야, 이걸 갖다가? 졸라 무서운데?
자,
땅! 땅! 남았나? 피가? 잡았네요.
고작 이 정도 실력으로 큰 소리 친 거였어?
결국 잡았죠? 귀족이야, 얘가? 자, 이렇게 해서 일단 내 거는 수호했고. 자, 이 귀족과의 싸움도 이겼습니다.
오랜만에 몸 좀 풀었군.
어우, 3레벨. 다음 스토리. 후딱후딱 가서 좋은 영웅을 뽑아봅시다. 약간 요렇게 일러스트를 너무 약간 제 스타일로 뽑았기 때문에 게임 자체는 뭐 나쁘진 않은 것 같고.
한때 모험단 소속으로 직접 뛰어다녔었지.
근데 잠깐만, 왜 얘가 중앙이었나 원래부터? 갑자기 진영이 바뀐 것 같은데? 지금 여기도 다 수호석이 있는 것 같아요. 요 물음표 아닌가? 이게 수호석이 아닌가? 일단 이걸 한번 깨보고. 캉, 캉. 아, 수호석이 깨졌네. 그리고 얘한테도 불의의 일격.
이것도 받아보게.
땅, 땅.
저 하나 잡고 이제 이거를 써봅시다. 마나를 모아서. 빵. 웨이브 하나 끝났나? 설마? 그래서 다음 웨이브를 가야지, 그치? 아, 다시 싸우는 거였어, 얘랑?
어깨가 어떠냐?
이 배롤? 화염일 하나가 더 있죠. 아, 소서 속성을 볼 수 있다. 아니야. 탕. 여기서 얘 다시 소서 깨고, 여기서 또 얘가 다시 치고, 자, 브레이크 반각 다시 걸렸고, 간다. 지면 돌파. <laughs> 뭐야 이게. 겁나 웃기네. 버스트. 오오, 용이다, 용. 아, 뭐야 이거. 뭐 아이언맨인 줄. 오, 개화려한데? 빵. 빵. 자, 여기서 잡았죠? 중요하지 않은 놈들은 넘어갑시다. 어차피 쟤는 우리랑 나중에 친구가 될 거야. 내가 봤을 때.
아저씨, 저 마을 쪽으로 날아가는 거 비공정 맞지?
너무나 뻔한 스토리.
오랜만에
자, 이제 싸움이 끝났으니까 저걸 막으러 가겠지? 오, 레벨업 쭉쭉쭉쭉. 확인. 다음 스테이지를 못 가는데? 비공정의 도전장에 접근. 처음이지만 해야 할 일이 많다. 눌러봐. 아, 도전 과제를 할수록 하나씩 다 올라가네요. 그러면 여기를 먼저 갑시다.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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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자, 전투에 다시 진입하고 이제 10, 11, 12 세 번만 깨면은 이제 선별 소환이 가능하니까. 난리 났어. 나 지금 호빗을 보는 것 같아. 스마우그의 페어.
붉은 해골의 비공정 반드시 찾아내겠어.
<laughs> 자, 얘를 먼저 때리고 팡, 팡. 이 하나만, 아, 이게 한 개인 경우는 하나만 때려도 브레이크가 되네. 근데 왜 얘 하나밖에 없어 이제? 일단 이걸로 한번 잡고
제법 납득할걸? 자, 간다.
빵. 아, 근데 이거 슬로우가 너무 많이 걸린다. 좀 그거는 좀 약간 줄이고 싶은데.
가서 연습 좀 더 하고 오라고.
이게 혼자 있어도 팀이랑 같이 먹었다고 그게 되네요. 다음 스토리. 자, 빠르게. 난 내가 제일 궁금한 건, 난 궁금함을 못 참는 성격이야. 나 이제 빨리 좀 선별 소환을 해야 된다고.
자, 비공정으로 포격을 가한 베로를 잡으러 가겠죠? 아, 아니네?
어떻습니까?
다른 애네?
후회되기 시죠.
자, 다시, 비공정에 침투했어요. 근데 이거 되게 캐릭터 모션이나 이런 거에 되게 공을 많이 들이긴 했다. 브레이크 됐어. 아씨, 얘일까 얘일까. 그냥 안전빵인 걸 잡자. 얘는 브레이크가 확실하니까. 그 다음에 얘로, 두 번째 스킬 활성화됐다. 근데 아직 못 써. 이거 이따가 쓸게요. 아, 이 브레이크 안 됐어. 뭐야, 얘 잡아야지 그러면. 됐고, 얘로 다시 한번 브레이크 걸고, 빵, 뚱, 빵, 빵. 좋았죠. 일단 웨이브 하나 다 끝났고,
어서 돌아가자.
빅토리 확인. 이게 에피소드 몇이지 이게? 이게 12인 것 같은데? 11인가? 아, 해킹 자작을 응징하러 갑니다. 이게 12래네, 12. 자, 이 거지 같은 이 노블리스 오블리주를 해야지.
비공정 조정관 듣자니 이거 바쁘구만.
장난치나 이거. 죽여! 죽여, 죽여, 죽여. 오토가 일단 아직 안 되네요. 아, 이게 곱하기 2 하면 속도가 빨라지는구나. 이걸 일단 해놓고 얼마나 빨라지는지 한번. 팡! 확실히 이걸 해놓으니까 훨씬 빨라지긴 했어요. 이게 보니까 절전 모드도 되네. 이렇게 해서 절전 모드도 되고, 여기서 이렇게 하면 절전 모드 해도 되고. 이게 좀 좋은 것 같은데? 브레이크 걸고, 근데 탕 치면 죽고, 이제 글렌의 두 번째 스킬을 쓰겠죠?
사형! 사형입니다.
용량 초과 자자.
선고합니다. 그리고 집행자는
오! 총 쏴, 총 쏴.
일단 버스트를 한번 날리고.
스스로 이리 와.
왜냐면 이렇게 해야 쟤네가 다 브레이크가 걸리니까. 그치? 뭔지 보자. 포격 명령.
비공정 원격 호출, 공중 폭격.
오! 오! 간진데? 오, 뭐야. 오, 개쩔어. 오, 개쩌는데? 자, 브레이크 일단 걸렸죠? 잡고, 잡고, 다시 한번 드릴 밀키웨이로 밀고. 근데 잘 안 죽는데? 생각보다?
제법 끔찍할걸?
아, 얘가 훨씬 세구나. 잡았어요. 자, 스킵! 근데 나한테 중요한 거는 선별 소환밖에 없어.
자, 어서 돌아가자.
일단 약간 게임을 잠깐 한 15분? 20분 넘게 했나? 그 전에 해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